안녕하세요. 지금 계속 학습 조직의 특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학교 조직의 특성을 하고 있는데요. 교육행정 파트 중에서도 학교 조직의 특성, 특징을 하고 있는데, 저번 시간에는요, 민츠버그의 전문적 관료제 했고요. 지금 시간에는 학교는 이완 결합 조직이다. 그 다음에 이중 조직이다. 오웬스, 이거는 웨이크, 오웬스. 그 다음에 학교는 조직화된 무질서 조직이다. 무질서 조직이라고 한 코헨. 그 다음에 이제 학습 조직. 그래서 이거는 학습 조직의 원리를 센지가 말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부분을 할 거냐면 이완결합 조직하고요. 이중조직, 조직화된 무질서 조직, 학습 조직에 대해서 할 거예요. 그래서 먼저 이완결합 조직부터 살펴볼게요. 이완결합 조직, 이완결합 체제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loosely coupled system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2010년도에도 나왔는데 그때는 이완결합 체제라고 했죠. 그때 이제 와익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거기는요. 그 기출에서는요. 제 책에서는 웨이크라고 하고요. 뭐 와익이라고 하든 웨이크라고 하든 어쨌든 이완결합 조직의 개념을 먼저 써야 되겠죠. 그래서 loosely, 느슨하게 결합된 체제다, 조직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완결합 조직의 특징을 써라 라고 이미 한번 나왔죠. 2015년 논술 문제로요. 자, 그래서 이거 이완결합 조직이란 구성원 간, 그 다음에 부서 간, 느슨하게 결합되어 있는 조직이에요. 결합되어 있는 조직. 그래서 이 조직 구성원이나 부서원들이 자율성, 독립성을 유지한 채 결합되어 있어요. 독립성을 유지한 채 결합 연결돼 있음. 그래서 여기서는요, 특징을 볼 거예요. 이완결합 조직의 특징이 어떻게 되냐. 이게 나왔지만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살펴볼게요. 특징과 장단점을 같이 살펴볼 건데요. 장점은 제가 한 번 더 3번에서 정리를 할 거예요. 전체적인 것을요. 자, 그럼 먼저 이완결합 조직의 특징을 먼저 살펴볼게요. 이완결합 조직의 특징은요, 느슨하게 결합돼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해서 느슨한 감독이에요. 그래서 감독이 느슨해요. 그래서 교사는 교장이나 교감의 말을 무조건 일방적으로 순종하지만은 않아요. 교감, 교장의 지시에 일방적으로 순응하지만은 않아요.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 장점이, 그러니까 교사들이 교감 교장의 눈치를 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건 다 왜냐하면 평가에서 자유롭기 때문이에요. 누가 자신을 이렇게 뭐 평가에서 자른다거나 뭐 하지 않으니까요. 단점은 이게 막 전체 질서를 무시할 수도 있겠죠. 전체 질서를 무시. 물론 다 그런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또 한 명이 조직에서 무서운 사람이 있으면은 또 그런 질서들이 잘 돌아가잖아요. 무서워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근데 그런 게 없으니까 일방적으로 순응하지만 않고, 그래서 평가에 자유롭고, 그로 인해서 또 전체 질서를 무시하는 양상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느슨한 감독, 그 다음에 느슨한 연결관계예요. 느슨하게 연결된 활동. 이게 아까 정의에서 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위 부서들이 다 독립돼 있죠. 하위 부서들이 독립돼 있음. 그 독립돼 있으니까 장점은 뭐예요? 자율성이 되게 많죠. 그리고 어느 한 부서에서 장애를 입어도 타 부서에 미치는 영향력은 미미하겠죠. 한 부서에서 장애가 발생해도 다른 부서에서 영향을 미치진 않아요. 영향이 미미하다는 거예요. 발생해도 다른 부서에 미치는 영향이 미미함. 왜냐하면 서로 독립돼 있으니까요. 단점은 이제 지나친 자율성이 있을 경우는 또 단점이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는요, 이제 장점, 단점, 이 특징으로 있는 장점, 단점은 아닌데요. 이게 분리된 활동과 결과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먼저 쓰고 설명할게요. 이 결과와 활동이, 활동과 결과가 분리되어 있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교사가 아무리 열심히 수업해도 결과, 학습자가 성적이 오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개론서에 따라서 분리된 과정과 결과라고도 하고요. 왜냐하면 아무리 과정 중에 열심히 해도 결과가 그렇게 연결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교사가 아무리 열심히 수업해도 학생의 성취도는 오르지 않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지속성이 부족한 계획이에요. 계획이 학년 초에 설립했던 교육 계획이 그대로 지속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속성이 아주 약한 계획이에요. 제가 이제 개론서 같은 거를 보는데 이게 확실히 이 영어를 번역하다 보니까 지속성이 부족한 계획. 왜냐면 지속성은 왠지 사람한테 써야 될 것 같은데 계획이 지속성이 부족하다 이렇게 느껴지니까 이게 조금 이게 번역서의 문제 같아요. 그러니까 학년 초에 세운 교육 계획이 쭉 이어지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학년 초에 수립한 교육 계획이 그대로 실행되지 않을 수 있어요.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잠시만요. 지금 시끄럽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특징과 그 특징에 따른 것에 대한 장단점 했고요. 전체 장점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거는요, 한 조직 안에 다양한 요소들이 공존이 가능하겠죠. 느슨하게 결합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조직의 다양성을 도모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참신한 아이디어도 양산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적어볼게요. 그래서 한 조직에 다른 여러 요소들이 공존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이게 조직, 그래서 조직의 다양성을 도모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게 참신한 아이디어를 양산할 수가 있어요. 참신한 아이디어를 양산할 수 있고요. 왜냐하면 그만큼 자율적이고 독립적이니까요. 만약에 꽉 결합된 조직에서는 경직되어 있죠. 이런 아이디어를 생산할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는요, 이 이완된 각 부서들이 재량권을 행사할 수가 있어요. 이완된, loosely, 느슨하게 결합된 조직들이, 부서들이, 조직들이 재량권을 행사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요, 여기 이완결합 조직 했고요. 그 다음에 이중조직이에요. 이중조직은 쉬워요. 조직의 성격이 지금 이중, 두 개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이중조직은요, 수업 분야에서는, 잠깐 위로 올릴게요. 수업 분야에서는 맞추고요. 이완결합 조직인데 행정 업무 분야에서는 관료제 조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건 오웬스가 했는데요. 이거는 오웬스. 그래서 얘는 이 두 가지의 역기능은 최소화하고 순기능을 최대화해야 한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중조직은 먼저 정의를 쓸게요. 그래서 학교는 이중조직이야. 왜냐하면 수업 분야에서는 이완결합 조직이고 그 다음에 행정 업무 분야에서는 무슨 조직이에요? 관료제적 조직이죠. 관료제적 성격을 가졌어요. 이 두 가지 성격을 다 가지니까 이중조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완결합 조직인 건 뭐 있어요? 교사의 자율권을 보장해 주잖아요. 수업 이런 거 자율권을 보장해 주죠. 그 다음에 교사들은 서로 밀접하게 연관되어서 작업을 수행하지 않는다고 저번 시간에도 했죠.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지 않아요. 그 다음에 관료적 성격이 뭐였어요? 권위의 위계.
그 다음에 또 이거는 경력 지향성. 이런 것들이 학교에서 보이는 관료제적 성격이죠. 그러니까 이 오웬스 같은 경우는 이 두 가지, 양자가 두 가지예요. 두 가지의 역기능을 최소화하고 그 다음에 순기능을 최대화해야 한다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조직화된 무질서 조직으로 갈게요. 잠깐 이것 좀 올릴게요. 그래서 이제 조직화된 무질서 조직이에요. 그래서 조직화된 이 무질서 조직 같은 경우는 뒤에 의사소통 모형 할 때 이제 쓰레기통 모형과 연결이 돼요. 조직화된 무질서 조직은요, 학교 조직은 이제 공식 구조의 성격을 갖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지금 통제 불가능한 양상을 띈다는 거예요. 이제 그걸 이제 제가 쓸게요. 곧 쓸게요. 그래서 학교는 공식 조직의 외형을 가졌으나 이게 몹시 혼란스럽고 통제되지 않는 양상을 띈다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진짜 이게 조직화됐잖아요. 그러니까 외형은 공식 조직으로 조직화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통제되지 않은 양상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이게 특징이 세 가지가 있어요. 이건 다 외워야겠죠? 불분명한 목표, 그 다음에 불분명한 기술, 그 다음에 유동적 참여예요. 이건 다 외워야겠죠? 세 가지. 이게 뭐냐면요. 이 학교 조직의 목표는요, 불분명해요. 추상적이죠. 그죠? 분명하지가 않아요. 대기업처럼 무슨 성과를 딱 내야 돼. 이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게 기술이 불분명해요. 교사들이 무슨 기술을 사용하는지 불분명하고 많은 기술을 사용해도 그것이 또 학습 효과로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유동적 참여가 뭐냐면 교사, 학생, 행정가들이 잠시만 머물고 다시 또 떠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학부모도 일시적으로 또 참여하죠. 또 참여하지 않고요. 그래서 이거는 먼저 학교 조직의 목표가 불분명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많은 기술이 사용되지만 이게 학습자에게 어떤 효과를 줄지 분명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본 개론서는 이걸 의미를 두 가지를 해석했어요. 많은 기술이 활용되지만 어떤 효과를 줄지는 명확하지 않다. 그 다음에 또 교사들이 사용하는 기술은 불분명하다. 이렇게 두 가지로 설명하더라고요. 저는 일단 자리가 없으니까 하나만 그냥 쓸게요. 그 다음에 교사, 학생, 행정가가 잠시 동안 머물고 떠나요. 일정 기간 머물다가 떠남. 물론 뭐 사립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왜냐하면 이거는 이거 누군지 안 썼네요. 이거 코헨이 했거든요. 이거는 코헨이 이렇게 주장했어요. 왜냐하면 학자 이름 나오고 학교 조직의 특성을 써라 이렇게 하면은 아, 조직화된 무질서 조직이구나. 또 학자 이름을 가지고 또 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 이런 특징들이 구성원의 책임을 약화시키죠. 나 어차피 유동적으로 참여하다 나 어차피 갈 거야. 그럼 책임감이 약화되죠. 그 다음에 전문성의 축적이나 활용을 어렵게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구성원의 책임을 약화시키고 전문성의 축적, 활용을 어렵게 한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학습 조직이에요. 학습 조직은요, 교사들이 주체가 되어서 조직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조직하냐면, 그러니까 학교 내외의 교사들이 정보를 공유하고, 이게 왜냐하면 급변하는 정보사회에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정보를 공유하고 학습 활동을 이렇게 함께 함으로써 새로운 지식까지도 창출하는 게 학습 조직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학습 조직의 정의를 쓸게. 학습 조직이 이미 나왔어요. 그래서 학습 조직의 원리를 세 가지 쓰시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원리는 다섯 가지 쓸게요. 2015년 논술에 나왔던 거거든요. 일단은 정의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교사들이 주체적으로 주체가 돼 학교 조직의 변화를 주도해가는 조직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변화를 주도하니? 이거 어떻게 하냐면 잠깐만 좀만 위로 올릴게요. 그냥 밑에 또 원리를 써야 되거든요. 5가지나 써야 되거든요. 원리를요. 자, 그래서 주도해가는 조직인데 어떻게 하냐면 학교 내외의 교사들이 정보를 공유해요. 정보, 지식을 공유하고요. 그 다음에 함께 이렇게 학습 활동을 같이 전개해 나가요. 이제 협력적으로 학습 활동을 전개해서 새로운 지식을 창출하는 거예요. 새로운 지식을 창출하는 거예요. 창출하면서 이렇게 조직의 변화를 주도해 가는 거죠. 그래서 이게 원리가, 학습 조직의 원리는 이게 센지가 말했어요. 센지가 말한 거 한번 살펴볼게요. 5개거든요. 다 쓸 수 있을까요? 밑에? 한번 써볼게요. 5개를. 이거는요. 이제 비계를 먹어본 사람은 좀 느끼하죠. 그래서 정체가 될 때가 있어요. 먹는 속도가 정체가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비계, 원래 개가 여인데 그냥 저는 이렇게 할게요. 비계 먹는 팀은 정체가 될 수가 있어요. 전 이렇게 외웠거든요. 비계 팀은 정체가 된다. 느끼하니까 비계가. 그래서 B는 뭐냐면요. 비전 공유예요. 그래서 교사들이 이 조직의 변화의 비전을 공유하고 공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개가 개인적 숙련이에요. 교사들이 끊임없이 지식이나 기술을 연마해 가는 거예요. 역량 같은 것을 연마해 가는 거고요. 그 다음 팀학습이에요. 교사가 팀을 이뤄서 또 토론함으로써 문제를 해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정은 정신적 모형이에요. 그 주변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이해할 수 있는 인식 체계를 가져야 된다는 거고요. 이건 체계적 사고예요. 이렇게 조직에서의 사건을 일부분만 보는 게 아니라 전체를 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부분 간의 역동적인 관계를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5개의 원리예요. 그래서 비계팀은 정체가 된다. 느끼해서. 그래서 비전 공유는 먼저 조직의 비전을 공유해야 되겠죠? 그래서 조직이 추구하는 비전, 방향.
방향에 대해 교사 간 공감대 형성. 아, 무슨 간, 이거는 교사들 간, 구성원 간 할 때는요, 이게 띄어야 돼요. 갑자기 맞춤법. 근데 이제 부부간, 이렇게 가까운 사이 있죠. 부부는 아주 가깝잖아요. 이렇게 부부간은 붙였어요. 그 다음에 친척만 돼도 또 띄었어요, 이게. 그래서 뭐 부부처럼 이렇게 가까운 사이 아닌 이상은 다 띄었어요. 그 다음에 이 개인은 개인적 숙련이에요. 그래서 교사들이 끊임없이 역량을, 교사들이 끊임없이 지식, 기술을, 역량을 키워가는 거예요. 끊임없이 지식, 기술에 대한 역량을 키워가는 거고요. 그 다음 이거 팀학습이에요. 팀을 이루어서 토론하며 문제 해결하는 거, 대화 토론하며 문제 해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정신적 모형이에요. 이렇게 주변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이해할 수 있는 인식 체계를 가지라는 거예요. 주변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이해할 수 있는 인식 체계를 형성. 그 다음에 이건 체계적 사고예요. 사건을 일부분만 보지 말고 전체적으로 볼 수 있어야 되고 부분 간의 역동적 관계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 체계적 사고. 조직에서의 사건을 부분적으로 보기보다 전체적으로 인지. 이것도 이제 간 띄었어야겠죠? 부분 간 역동적 관계. 이해하는. 그래서 이거는 체계적 사고라고도 하고요. 체제적 사고라고도 해요. 자, 여기까지 학교 조직의 특징을 마치겠습니다.